삼각형의 무게중심. 첫 번째, 삼각형의 무게중심. 첫 번째는 무게중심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합니다. 뭐냐? 첫 번째, 삼각형의 세 중선의 교점을 무게중심이라고 한다. 중선의 교점을 무게중심이라고 한다. 중선은 뭐냐? 삼각형이 이렇게 ABC가 있다고 칩시다. ABC가 있습니다. 중선이라고 하는 것은 한 꼭지점과 그 대변에 대해서 대변의 중점, 요렇게 길이가 똑같아지는 중점이 있을 거 아니야. 그죠? 요걸 M이라고 할까요? 예. 요 AM, 요 선분을 뭐라고 하느냐면 이 삼각형에서 중선이라고 하는 거야. 그 중선은 얘밖에 없느냐? 아니에요. 여러 개가 있거든요. 지금 세 개나 있어요. 반대쪽 꼭지점하고 반대쪽 이쪽에도 길이가 같아지는 점이 있겠죠. N이라고 할까요? 여기를 또 연결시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이것도 중선인 거예요. 이쪽도 마찬가지겠죠. 근데 그 중선 세 개가 한 점에서 만나게 돼 있어. 이렇게. 뭐 M, N, N, M, N. 뭐라고 할까요? 뭐 L이라고 할까요? 이렇게요. 여기도 길이가 이렇게 같아지게 돼 있어요. 삼각형에는 중선이 세 개가 있는데 이 세 개의 중선이 한 점을 지나간다. 무조건. 요 점. 요 점을 뭐라고 하느냐? 요 점을 바로 무게중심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영어로는 보통 G라고 하는 문자를 많이 써요. 중점은 보통 M이라는 문자를 많이 쓰고, 예, 무게중심은 G라는 문자를 많이 씁니다. 이 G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두 번째 나와 있는 게 무게중심은 세 중선을 각각 꼭지점으로부터 각각 2대1로 내분한다. 다시 읽어볼까요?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세 중선을 각 꼭지점으로부터 각각 2대1로 내분한다. 무슨 얘기냐? 요 무게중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가 2대1 된다는 얘기죠. 이쪽도 마찬가지로 2대1이 되는 거고 이쪽도 2대1, 꼭지점에서부터 2대1 되는 거라고요. 2대1 된다라는 특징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리하여 두 번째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는 공식이 있는데 A라는 점이 예를 들어서 A라는 점이 x1, y1, B라는 점은 x2, y2야. C라는 점은 x3, y3야. 좌표가 이렇게 여러 개 주어져 있을 수 있겠죠. 무게중심은 G라고 한다 그랬었죠. G라고 하는 점은 어떻게 구하느냐? 중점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비슷해요. 세 개 있죠. 그래서 3분의 x1, x2, x3 이렇게 구합니다. 또 3분의 y1, y2, y3 평균 구하듯이 x좌표를 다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눠주고요. y좌표를 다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눠주고요. 그러니까 실제로 무게중심의 x좌표를 구할 때는 각각의 꼭지점들의 y좌표랑 상관이 없어요. x좌표들끼리만 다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. Y좌표는 y좌표랑 무관하게 x좌표가 구해진다는 얘기입니다. y좌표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무게중심 구하는 공식까지 외워두시면 되고요. 최근 들어서는 그러니까 공식을 두 가지를 외워야 되는데 A, B, C가 있고 여기가 무게중심이 되는 걸 거 아니야. 그치? 첫 번째로는 무게중심을 구하는 공식은 3분의 x1, x2, x3 기본 공식이죠. 3분의 y1, y2, y3 이렇게 구한다는 거. 근데 어떻게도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느냐 하면 A라는 점은 x1, y1인데 두 번째로 선분 BC에 중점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. 그러니까 A라는 점은 주어져 있고 선분 BC에 중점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. 중점을 뭐라고 할까요? 뭐 x1, x2, y1, y2, 뭐 x4, y4라고 합시다. 얘네들이 x2, y2, x3, y3니까 x4, y4라고 합시다. 네. 되시겠죠? 네. 가끔 A라는 점과 BC의 중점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. 이거 M이라고 할까요? 이랬을 때 무게중심을 구하라고 하면 종종 혼동을 해요. 요 점이 주어져 있는 거죠? 요 점. 여기가 주어져 있는 거야. A와 M이 주어져 있는 거야. 그랬을 때 무게중심을 구하라고 하는 경우도 있다고요. 그랬을 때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냐면 선분 AM의 2대1 내분점을 구하면 돼요. 사실 이 공식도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. 이것처럼 만들어진 거야. 중점을 구한 다음에 2대1 내분점을 구해서 잘 정리를 하면 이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근데 오히려 이 두 점이 주어져 있으면서 G를 구하세요 라고 나오는 문제도 종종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랬을 때는 이렇게 선분 AM의 2대1 내분점을 구해주면 걔가 바로 또 무게중심이 된다. 이런 식이 되는 거죠. 2 플러스 2대1 내분점이니까 2 플러스 1 한 다음에 x좌표는 뒤집어서 AM이니까 x좌표 x4, x1 이렇게 해요. 더하기, 아니 더하기란다. y좌표는 컴마죠. Y좌표도 2 더하기 1분의 2 더하기 1. 방법은 똑같겠죠. 네, y좌표 y4, y1 이렇게 해요. 아이고. 요거 그냥 내분점 구하는 공식에 대입을 해준 거고요. 요 x4, y4 대신에 이거는 BC의 중점이니까 실제로는 2분의 x2, x3, 2분의 y2, y3일 거 아니야. 그지? 요걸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 얘가 나와요. 예, 그거 똑같은 얘기인 거예요. 자, 요렇게 두 점이 주어져 있을 때 무게중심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? 이렇게 2대1 내분점을 구하면 된다. 원래 무게중심이 2대 1이기 때문에 그런 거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끝.